조선 땅에서 벌어진 황당한 무덤 도굴 사건. 1868년 조선 충청도 덕산. 한밤중 낯선 외국인 무리가 몰래 무덤을 파헤치고 있었습니다. 그 무덤의 주인은 다름 아닌 흥선대원군의 아버지 남연군 이구. 이 사건의 주범은 독일계 유대인 상인 오페르트였습니다. 사업에 실패한 그는 조선에서 한탕을 노리고 미국인 모험가와 프랑스인 신부까지 끌어들여 청나라에서 조선으로 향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러시아 군인이라 속이고 총칼로 위협하며 남연군의 묘를 직접 파헤쳤죠. 그러나 관속을 열기도 전에 주민들이 몰려오고 썰물때가 되자 허겁지겁 배에 올라 도망쳤습니다. 조선을 발칵 뒤집은 이 사건은 곧 오페르트 도굴 사건으로 기록됩니다. 당시 조선 민심은 임금의 조상묘까지 파헤치는 세상인가 라며 분노했고 흥선대원군은 더욱 강력한 쇄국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한편 오페르트 일행은 본국으로 소환돼 재판까지 받았지만 정작 무덤 도굴죄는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 그러나 해군 제독을 사칭한 혐의로 결국 실형을 살게 됩니다. 조선의 무덤을 파헤치려던 외국인의 오만한 모험, 역사는 그것을 오페르트 도굴 사건이라 부릅니다.